301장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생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84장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많은 백성들 중에 특별히 사랑받은 백성들을 일깨워 새벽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발걸음을 드립니다. 손을 듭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시사 종들의 기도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고 채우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자리에 서게 하시옵소서. 이민족이 통일을 준비하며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동북아의 평화의 중심이 되는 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사 많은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35장 8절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아멘. 순식간에 졸지에 그물에 그가 숨긴 그물, 자기가 이제 걸리는 거예요. 멸망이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멸망이라는 것은 파괴, 붕괴, 황폐, 약탈, 폭풍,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요새 극한의 기후에 의해서 호우의 피해를 보는 사람들 보면 정말 생각지 못했던, 그죠? 순식간에 그렇게 됩니다. 자기가 잡히게 하소서, 자기 그에게 이렇게 썼어요. 그가 숨긴 그물에. 결국 이제 사울이고, 사울은 또 누구의 모습이냐면 가룟 유다의 모습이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과 이사야서 47장을 써놓은 거 보면 이제 마지막 심판 때와 관계됩니다. 그래서 이제 관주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이 다 모이면 마지막 때 어떤 심판을 받게 되느냐 이거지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냥 뭐 노아 시대도요, 뭐 잘 먹고 잘 살고 집 짓고 장가 들고 뭐 그냥 노세 노세 젊은 노세 하다가 갑자기 홍수가 터진 거예요. 갑자기 똑같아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자세히 안다는 건 뭐예요? 계속 배웠기 때문에 이런 말이 가능한 거예요. 계속 가르쳐주고 알게 하고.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그 뭐예요? 준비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사항이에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마지막 때 어둠에 속하면 안 됩니다. 절망 가운데 떨어져서도 안 되고요. 좌절 가운데 있어서도 안 되고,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랬으면 주님의 말씀에 빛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 동력은 어디에 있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에 있는 거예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이사야서 47장으로 가보라고 그래요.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47장 11절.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라. 뭐 창졸간에, 순식간에, 졸지에.
바벨론도 그날까지 뭐 했어요? 벨사살 왕 술 마시고 따르라 마셔라 부어라 했다가 그 순간에 끝난 겁니다. 만약에 전쟁이 터질 줄 알았으면 준비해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보니까 아니 네가 알지 못할 것이라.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할 것이다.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아, 이게 도대체 왜 그런 거지? 손해가 갑자기 임해요. 이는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다. 술 마시고 퍼고 마시고 있는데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야, 바벨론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게 영광이었어요? 아니요. 응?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와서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는 날에 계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한번 되나 봐봐. 한번 해봐. 한번 가서 점쟁이 찾아가 보고, 예? 주술도 해보고 주술사 찾아보고, 예? 주문 한번 외워보고 한번 해봐. 한번 그게 되나? 응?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그래. 사람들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그냥 점쟁이를 찾아가죠. 무당들 찾아가죠. 예? 저는 한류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뭐 귀한 거죠. 요새 뭐 데몬 헌터스라 노래 부르는데 거기에 보면은 무당의 악기를, 예? 기마를 쫓아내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좀 그래. 그게 좀 그래. 케이팝이라 해서 대단한 열풍을 부는데요. 좀 그래. 뭐 그냥 또 잘 되는데 또 찬물 끼얹는다고 뭐라고 할지 모르는데 좀 그래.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음녀가 앉은 음녀, 여자로 인해서 더럽히지 아니할 것이다 할 때 그 여주인 여자예요. 여기 계시록에. 그런데 이 인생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그래, 한때 바벨론한테 내가 넘겨줬지. 그래. 예루살렘 넘겨줬어. 내 백성들한테 좀 한번 혼냈으면 좋겠다. 응? 그런데 적당히 혼내야 될 거 아니에요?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애를 대하지 않았습니다. 애가 어디 있어요? 막 그냥 발로 차고 막 그냥, 애들을 맺히고 막 그냥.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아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돌아갈 거요. 70년 만에 돌아갈 거요. 응? 그래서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완전히 멸망한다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바사국에 의해서. 이 불은 덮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자들은 패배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멸망을 뭐로 번역할 수 있다고요? 폭풍으로 번역할 수 있다. 파괴, 붕괴, 폭풍, 폐허, 약탈. 예, 제가 예고 없이 온다 했어요. 게릴라 호우성. 동방국가에서 남풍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과 같은 매우 갑작스럽고 격렬하며 파괴적인 것을 말합니다. 폭풍 여기에 단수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김치와 같은 일부 유대 주석가들은 사울을 특별히 지칭한다고 말합니다. 사울을. 그리고 일부 기독교 해석가들은 가룟 유다를 지칭한다고 의견을 제시합니다. 여기 멸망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단수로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어요. 폭풍은. 그리고 그에게 그가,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자기, 그러니까 단수로 썼으니까 사울과 가룟 유다. 그들의 운명은 누구의 운명이라고요? 대적하는 구속사를 대적하는 민족들의 운명이요. 마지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불신자들의 운명을 지금 미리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또 뭐예요? 예수 잘 믿어야지. 아니, 사울하고 가룟 유다의 그 운명이 다르지 않아요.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그래요. 아이고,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그래요. 이게 무슨 창피야 이게? 응? 이게 무슨 창피냐 말이야. 언약궤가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니까 다곤의 뭐 머리통이니 뭐 손등이 다 깨져버려. 그런데 아니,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다곤의 신전에 머리가 달려요. 이게 무슨 망신이야? 사울이. 또 보세요. 유다는 어떻게 됐어요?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여기에서 보면요, 스스로 뉘우쳐서 스스로 뉘우치고 스스로 목매더랐어요. 그 뉘우침이라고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누굴 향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건 가룟 유다는 뉘우쳤어요. 그건 회개가 아닙니다. 예? 반성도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돌아서는 거예요. 세상에 향해서 이렇게 돌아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영을 바꾸는 거예요. 내 정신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정신으로 사는 것이 회개예요. 회개를 잘 몰라요. 막 눈물 몇 번 흘렸다고 그게 회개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막 기도할 때 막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기도해. 그런데 나중에 돌아서 보면 그냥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엉망이야 그냥. 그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말씀으로 나를 돌이키고 깨닫게 하고 또 도려내고. 예, 조각가가 말이죠. 예, 조각상들 보세요. 막 얼마나 이게 잘라냈겠어요. 미켈란젤로의 뭐 다비드 상인가 그거 보면요, 세상에 그렇게 곱게 만들 수 없어요. 그거 만들기까지는 몸이 다 절단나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려면 해산의 수고가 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해산의 수고가, 사도 바울은요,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 했어요. 해산의 수고. 말씀을 통해서 잘 주님 앞에 붙들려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뭐 일시적으로 막 그냥 깨닫고 뭐 그냥 감정적인 뭐 늘, 아이고 그거 의미 없어요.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그런데 그게 본질이 아니라고요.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유다는 바꾸지 못해서 인생 종친 거예요. 자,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로 역사적 상황을 해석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Edward J. Young, 이준일 목사님 늘 그 얘기 하신 거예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사울의 머리, 가룟 유다의 머리 깨져버렸어요. 마귀의 머리 어디에서 깨져요? 십자가에서 깨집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다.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예? 다 그 말씀이에요. 그게. 거기에 얽혀있고 엮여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그가 숨긴 그물 가룟 유다가 파놨어요. 지가 걸려드는 거예요. 자기가 걸려들어 버린 거예요.
여기에 저주시는요, 시편 109장 6절에 나오는 그를 지칭하는 저주와 비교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나 그리스도와 그의 백성의 모든 원수들을 가리키는 것일 수 있으며, 다 가리키는 것이에요. 그들의 멸망과 멸망은 불식간에 그들에게 닥칠 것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잘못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눈동자, 하나님의 눈동자인데. 하나님의 눈동자에 누가 건드리겠어? 응? 그런 믿음 가지고 좀 극복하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고 그러는데 운동력 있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 있다는 게 뭐예요? 칼로리로 계산하면 얼마 되겠어요? 우리 아침에 식사하잖아요. 다 칼로리가 나와요. 그렇게 하고 제가 아침에 이 러닝머신 타거든요. 뭐 그냥 기본이 3km예요. 예? 하루에 거의 10,000번 움직여요. 왜냐면 건강해야, 예? 목회를 할 거 아니야. 책상머리 앉는 것도 건강해야 앉을 수 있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건강을 지키려면 뭐야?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걸으면요, 칼로리 계산이 나와요. 200칼로리, 300칼로리가 소모됐다고 얘기 나옵니다. 그 칼로리를 소모됐으니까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칼로리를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음식, 밥이라든가, 에? 뭐예요? 저 반찬이라든가 드시고 생선 이렇게 드셔야 이 칼로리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차가 그냥 물 넣고 달리는 차가 어디 있어요? 차가 되면요, 이 게이지가 딱, 아이고, 예? 저기 김 목사 차 게이지가 이렇게 떨어졌네. 그럼 좀 더 안 넣으면 돼. 빨간불 들어와. 노란불에서 빨간불. 저 옛날에 노란불 많이, 주로 노란불이었어. 주로 노란불. 아이고, 기름 넣는데 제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대체 아니야. 지금은 그런 일 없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기도는 죄로 변하게 하시옵소서. 뭐예요? 아니, 사울이 원하는 건 뭐예요? 다윗 죽이는 거 아니야? 예? 아니, 가룟 유다가 원하는 건 뭐예요? 다윗 죽이는 거 아니야? 아히도벨이 원하는 건 뭐예요? 예? 그 다윗 죽이는 거예요. 압살롬도 죽이는 거예요. 다윗 죽이는 거예요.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냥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예요. 예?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고리 대금하는 자가 막 저주를 갖다 퍼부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구속사를 대적하는 인생들의 최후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을 보라고 또 친절하게 관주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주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가 쳐놓은 그물에 자신이 걸리게 하라. 이는 앞서 언급한 암시와 일치하며 다음 절에서 설명드린 비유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해. 주님의 구원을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 이 구원에 대한 것은 뭐예요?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내 구원이라 이루소서에 대한 응답입니다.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만도 똑같아요. 하만도. 예, 하만도. 예. 자, 대적하는 인생들은, 자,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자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하만도 뭐예요? 유다인들을 다 죽여버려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가 죽으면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카드를 못 봤죠. 하만이 볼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예? 졸지에, 예? 졸지에, 창졸간에, 예? 인생 망치는 거예요. 막 자식들 많다고 막 얼마나 자랑했어요. 예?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옵니다. 막 그냥 에스더가 잔치에 초청해 주니까 아 좋아, 죽을 줄 모르고 너무너무 좋아. 예? 그 다음날에도 자기가 초청받았다고 너무너무 좋아. 예? 자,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칭함을 받았느니라. 기분 좋아. 모르드개 보면 기분 나빠. 그래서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했어요. 거기에 그냥 달아버립니다. 달아버려요. 그래서 50규빗을 제가 AI한테 한번 계산해봐라 했더니 22.5m, 22.5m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러냐? 그러고 말았어요. 하만의 열 아들 시체를 또 목에 달립니다. 그러니까요, 다시요. 구속사를 대적하면 무너지더라. 예수님을 잘 모시고 가면 죽을 것 같지만 살리시더라. 그래요. 오늘도 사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들어서 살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어서 운동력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말씀의 힘을 얻어서 오늘 한 날도 기쁘게 감사하게 소망 중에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각인을 축복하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